힘 빼. 음. 뼈 삼각.
음,
오케이, 해봐. 왔고, 왔고, 응, 와서 엉덩이 살짝 띄우면서 방향을 전환, 전환.
음, 네. 음,
음, 됐어. 자, 해봐요. 다시 해봐.
음, 음, 음,
왔잖아. 여기서 엉덩이 살짝 띄울 때, 지금 띄울 때 힘의 방향 전환. 자, 봐봐. 여기서 요, 여기 끝에 느낌만 봐봐.
음,
엉덩이 살짝 띄우면서 그대로 내려가지.
음,
나와, 내려가, 나와, 이런 느낌이어야 되거든.
음,
내려가, 나와. 엉덩이를 띄워봐. 하나, 둘, 셋, 넷, 하나. 엉덩이 띄우면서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어야 돼. 느낌.
음,
그게 이 팔이 봐봐. 여기서 엉덩이 띄울 때 부이, 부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잖아.
음. 아, 그게, 응, 응, 응.
그치? 부이 이런 느낌으로 와야 돼.
음, 아,
부이, 부이 이런 식으로.
음, 예, 예, 이렇게, 예.
이해됐어? 이렇게 오잖아. 이렇게 오잖아. 어. 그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자마자 여기서 부이, 부이 이런 느낌이어야 된다고.
아, 이렇게요? 음. 아, 이렇게, 굴, 이렇게 굴고, 이렇게, 느낌,
아니, 그건, 그건 또 몸이 너무 와서 이렇게 그냥 이건 거고, 내가 얘기하는 거 여기서 바로 포인트 부이 몸 띄우면서, 자, 여기서 바로 들어갔고 나오고야.
아닌가? 아, 예, 예. 아, 저, 잠깐.
그냥 이거 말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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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몸 살짝 띄워 띄우면서 부이, 부이, 부이 이런 느낌이어야 된다고.
음, 음.